네, 에코프로 어, 종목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봉을 열어놨고요. 네, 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번 이제 제가 저점 라인을 이렇게 영역을 잡아 드렸었고, 또 그때 어, 매수를 어, 추가로 더 하셨던 분도 계실 거라고 믿어지고요. 네, 어, 지금 현재 어떤 패턴은 이렇게 어, 어, 지금 보이는 상황은요. 네, 고점 찍고 내려와서 올라가고 다시 또 한 파동 내려오고요. 재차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와서 이게 이제 하락 일, 이, 삼, 사, 오를 만들었다. 그리고 반등을 강하게 줬죠. 그래서 다시 쭉 빠지고 있는데 실제 이게 일봉이라서 뭐 이 파동을 세는 게 좀 의미, 의미가 깊지는 않은데 그냥 크게 보면 이렇게 한 파동, 그쵸? 그 다음에 올라가려다가 다시 실패를 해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닥, 그러니까 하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가 끝나고 다시 X파동 하나, 둘, 셋 파동이 나왔으니까 지금 이게 X파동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다시 하락 한 파동, 그 다음에 두 번째 파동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 라인을 돌파해서 이렇게 갈 것이냐, 이거는 물론 지표상으로 예측은 할 수 있지만요. 또 여기 요 라인에 요 라인을 한번 도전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얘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시간이 계속 흐르면서 옆으로 얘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흐르면, 아이고 잠시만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 아이도 이렇게 캔들이 여기서 횡보하거나 이렇게 가면요, 이 아이도 점점점 각도가, 각도가 완만해지면서 지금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 완만해지면서 이게 넓어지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넓어지면서 캔들하고 그냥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반등의 어, 주요 포인트는 육십칠만 삼천 원에서 팔천 원 요 사이를 돌파하냐 안 하냐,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일봉의 어, 어떤 지금, 어, 지금 상승 파동에서 역배열로 바뀌었는데 그 역배열이 약간 좁혀지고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역배열이 언제든지, 그러니까 물론 반등할 수는 있으나 언제든지 이 역배열의 상태가 다시 지속될 수도 있겠다. 이게 일봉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뭐 제발 좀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네. 저희는, 저희는 공식적으로 이걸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요. 네. 어, 일단 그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저점을 어떻게 잡았느냐, 어, 그냥 우리가 일반, 일반 레귤러 차트로 봤을 때는 이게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렸지만, 네, 로그, 로그 차트로 이렇게 변형을 해서 보면요, 이 교점이 생겨났죠. 네, 여기에 요 교점이 생겨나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제가 본 거예요. 물론 여기가 지지라인이니까 더 중요하게 봤겠죠. 그래서 지지자 로그 함수에서의 어, confluence zone이고, 네, 어, 그래서 이 겹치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바닥, 여기는 저점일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중재, 단기, 단기 저점이고 중기, 중기나 장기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 모르겠습니다. 네. 다만, 다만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보이지 않은, 어, 말씀 안 드렸던 어떤 패턴인데요. 어, 상승 확대, 확대형 패턴이 있는데, 이 상승 확대형 패턴은 이렇게 깔때기를, 네, 깔때기를 이렇게, 어, 이런 식의 모양으로 이렇게 놓은 형태예요. 그래서, 어, 어떤 캔들이 지나갈 때요, 이렇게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고 밑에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죠. 그럼 툭 떨어졌다가 툭 떨어졌다가 상승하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이런 걸 상승 확대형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이 블로스키라는 그, 어, 투자자가 이제 이런 걸 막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그 사람의 책을 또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그랬죠. 공부는 책으로 하는 거라고 얘기했죠. 네, 저는 도와드리는 거고, 공부는 무조건 책으로 하셔서 자기 매매 기준을 만드셔야 됩니다. 네. 네, 이렇게 하고 다시 돌아왔었는데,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일봉을 좀 그런, 그런 걸로 생각을 해준다면 지금 이 패턴에서 여기 상승 두 번을 여기 만났고요. 그 다음에 어, 밑에, 밑에 쪽도 지금 두 번째 만나야 돼요. 그래서 만나는 라인이 어디냐? 제가 사인 함수의 그래프들을, 어, 여러 개 겹쳐놨었는데 가장 좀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 로그 차트 이 상에서는 요 간격 삼십칠만, 삼십이만 사천하고 이십칠만 오천오백 원, 여기가 한 번은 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상일 뿐이고요. 이게 이렇게 갈지 안 갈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이런 흐름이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큰 흐름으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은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게 비율, 비율, 비율의 문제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살펴봐야 될 문제지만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일단은, 음, 일단은 팔십이만 육천 원까지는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괜찮겠다. 네, 매물이, 매물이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네, 이게 어떤 흐름으로 갈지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렇게 그어보면요. 지금 현재, 네, 밑에 매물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물을, 어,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여기서 매물을 계속해서 쌓으면서 흔들다가 올라가는 패턴. 네. 이렇게 아래로 빠져버리면 조금 괴로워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요, 지금은 이게 조정을 받더라도 일봉이에요, 일봉. 네, 조정을 받더라도 이 이전 저점을 지키는지가 중요하고요. 이 저점을 지키지 못하고 빠지면은 잘라내셔야 되는 거라고 저는 일단 봅니다. 근데 그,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지 그거는 누구도 몰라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영역을 다시 테스트하는지, 그리고 테스트했다 반등하는지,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위로 이 일봉 지지를 받고 이십일 이평을 지지를 받고 위로 상승을 해주는지. 그래서 관건은, 관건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제가 볼 때는 육십칠만 육천 원을 돌파하느냐, 네, 돌파 못, 못하고 요 이십일 이평을 깨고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어, 직전, 어, 저점, 즉 오십만 오천 원 부분을 또 테스트할 것이냐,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거죠. 이거 예측해 가지고 갈 거야, 뭐 무조건 간다, 무조건 빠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네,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네.